대통령은 적어도 그 택배기사를 따라다닐 정도의 양심은 있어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택시기사들, 택시기사들, 여러분 택시 타고 가다가 자기 집 앞에 지나가면, 아, 여기 세워주세요. 그래. 그럼 택시기사가 안 세워주면 시비 걸어요. 그럼 택시기사 세우면 딱지 끊어. 맞아, 맞아. 그렇겠죠? 그러니까 택시 정류장도 아닌데 세워달래. 누구나. 이렇게 택시나 용달차나 택배하는 사람은 잘못돼서 딱지를 끊어도 벌금이 지금보다 십분의 일. 오만 원짜리는 오천 원이에요. 맞아, 맞아. 하루 열 번 끊어야 오만 원이에요. 그 사람이 하루 버는 돈이 돈 십만 원 버는데 오만 원짜리 딱지를 다섯 장 끊는 날도 있어. 다섯 장. 재수가 없는 날. 그러면 그 사람이 대형 사고를 내버려. 머리가 돌아가지고. 달려오는 차를 가서 정면으로 받고 자살해버려요. 내 말 이해갑니까? 네. 없는 사람을 죽으라 죽으라 죽이는 거야. 그 택시기사, 그 용달차, 택배기사, 트럭기사들이 딱지 끊을 때는 십분의 일로 줄여서 오만 원짜리는 오천 원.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리고 대기업들은 그런 택시기사 벌금 못 내는 사람, 택시기사 어려운 사람들을 지원해주는 그런 제도도 있어야 돼. 맞아, 맞아. 근데 국가에서는 고지서를 팍팍 발행하고 또 고지서 발행했는데 와서 교육 안 받으면은 뭐 어떻게 해요? 가서 택시 운전 며칠 못하게, 트럭 운전 며칠 못하게 이래버리니까 그 사람들이 살 수가 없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면 여러분은 그런 사사로운 사람 한 가정이 망하는 걸 예사로 생각하나? 안 되겠죠? 아, 그 택시기사 한 사람 잘못되면 뭐 그게 대단해 이러지만 그런 사람 하나하나가 모여가 나라가 돼 있는 거야. 그럼 대통령은 적어도 그 택배기사를 따라다닐 정도의 양심은 있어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응? 자기 다섯 살짜리 태어난 딸내미를 위해서 택배기사 그 양반은 우유값을 버느라고 목숨을 걸고 뛰는데 주소지는 불분명하고 물건은 갖다 줘야 되는데 시간은 끌리고 이거는 사람이 도저히 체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고생을 하면서 뛰어다니니까 딱지가 수십 장이 모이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이 가정을 이끌어갈 수 있나?
없습니다.
결국 자기 마누라한테 지켜가지고 어린애는 고아가 되고 마누라하고 헤어지고 이혼하고 이런 반복을 계속하게 해주는 지금 정치인들을 우리가 믿어도 됩니까? 이거를 바꾸지 않고 입으로만 천국을 이야기하고 낙원을 이야기하고 국민들을 현혹하는 그런 종교단체들이 판을 치면 되겠습니까? 근본적으로 여러분들의 생활을 고쳐주는 지도자가 나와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